여러분, 오늘 말씀은 십계명의 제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조용하, 조용히 하십시오라고 말하면 무슨 소리인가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막 떠들고 있는데 제가 조용히 해달라고 하면 어, 조용히 하겠죠. 마치 그것처럼 오늘 이 십계명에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한 행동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매 순간 행하던 일이었고, 하라 말씀하신 그 말씀은 하지 않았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라고 명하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그들이 항상 행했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었다 말합니다. 여러분, 이름은 곧 그 대상입니다. 제 이름이 순정현입니다. 성이 굉장히 특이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식당에 예약을 할 때는 언제나 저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이름이 뭔가요? 그러면 순정현입니다. 그러면 아, 손정현이요? 아, 아닙니다. 순정현입니다. 아, 신정현이요? 아, 아닙니다. <laughs> 순정현입니다. 아, 문정현이요? 이게 삼 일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아, 네, 문정현입니다. 이렇게 <laughs> 포기를 하는, 하곤 하는데요. 여러분, 문정현은 제가 아닙니다. 저는 순정현입니다. 결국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바로 그 이름을, 이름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 그 여호와 하나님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었다는 것은 하나님 자체를 함부로 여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함부로 여겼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자신의 이기, 자신의 탐욕, 그것을 채울 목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 나의 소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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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루어 주셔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셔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자신의 필요를 채워줄 분으로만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 것입니다. 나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내가 이렇게 정당해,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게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것을 무서워하지도 않은 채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엿새 동안 일을 하고 또 안식일에 일했습니다. 자기들뿐만 아니라 자기의 자녀, 아들, 딸, 종, 심지어 동물들까지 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셨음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모 또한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살인의 현장에 늘 있었고, 그리고 간음하였습니다. 여러분, 간음하였다는 것은 단순히 남편과 아내가 성관계를 맺음으로 간음하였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언약으로 맺어진 그 가정을 파괴한 것입니다. 마치 유리창에 돌을 던져 그것을 깨뜨리면 그 유리가 다시 붙을 수 있나요? 붙을 수 없죠. 그 깨진 유리 조각들은 또 다른 이에게 상처를, 또 다른 이에게 아픔을 줍니다. 그러니 간음하였다는 것은 단순히 어, 아내와 남편을 배신한 것이 아니라 그 귀한 가정을 깨뜨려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둑질을 일삼았고 이웃에 대한 거짓 증거를 하였습니다. 남의 아내를 탐하였고 이웃의 집, 남종, 여종, 소나 나귀 모든 소유를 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웃에 대한 거짓 증거는 마치 그저 험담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혹시 나봇의 포도원의 이야기를 혹시 아시나요? 아합이, 아합 왕이 어, 그 이스, 어, 이스라엘의 아합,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어 빼앗으려 했습니다. 그때 나봇이 주지 않자 아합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동네 불량배들을 앞세워서 뭐 힘으로 뺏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거짓 증언을 하도록 했습니다. 어떤 거짓 증언이었냐면 나봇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모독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나봇을 어떻게 했죠? 돌로 쳐 죽였습니다. 맞습니다. 그 거짓 증거는, 거짓 증언은 단순히 남을 험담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를 죽음으로 내몰았고 한 가정을 파괴했고 살인까지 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십계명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그들은요, 자신만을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탐욕만을 소중히 여겼고 자신의 인생만을 생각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인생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비집고 들어갈 자리는 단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십계명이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단순히 그들이 행하는 제약을 막기 위함이 아닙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하다 했죠? 지극히 높으시고 위대하시고 존엄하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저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낮아지신 게 아닌 거, 아닌 게, 아, 낮아지신 게 아닌, 낮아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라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자체가 사랑이셔서 예수님을 보내지 않고서는 견디실 수가 없는 분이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지 않고서는 견디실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셔서 오지 않고서는, 사랑하지 않고서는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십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죄송합니다. 제가 좀 늦게 올렸더니 어, 못 보신 것 같아요. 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다. 그리고 둘째 되는 계명이 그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하였습니다. 결국 이 십계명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나온 것이 십계명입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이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우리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결국 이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이 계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실 성경, 음, 이 성경은 무슨 책입니까, 여러분? 이 십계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도덕적으로 잘 살라고 강요하는 책일까요? 십계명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오시지 않으면 안 됐고, 천사들을 보내면 안, 보내지 않으면 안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지 않으면 안 되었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지 않으면 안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냈다, 성령 하나님을 보냈다를 이 책에 가득 집요하게 빽빽히 적어놓고 있는 책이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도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사랑하면 좋을지를 적어놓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랑하는 것의 가장 구체적인 행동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가는 것입니다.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걸 선교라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십계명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아가지도 이웃을 찾아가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이기를, 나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내 소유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나의 이웃을 나의 배를 채우기 위해 나의 밑으로, 목적으로 데리고 옵니다. 우리의 모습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확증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냐면 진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매일의 삶 가운데 이 말씀만 피면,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매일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그것을 확인시켜 준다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계명을 다시금 그 사랑의 관점으로, 선교의 관점으로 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인데 어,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 구절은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랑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컬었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기도하기를 우리가 하나 되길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말씀합니다. 결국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만들었다 말합니다. 우리가 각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 대신 삼위일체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우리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고 나서 그 공동체가 깨어지기 시작했고 우리가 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결국 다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요청하셨냐면 우리가 하나 되기를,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할 때 나의 이기, 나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 내 옆에 있는 이 친구, 내 옆에 있는 나의 남편, 나의 아내, 나의 가족, 하나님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의, 그가 평안해야 내가 평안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되어야 진정한 하나님의 형상이 되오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살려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음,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말합니다. 여기서 거룩하다는 것은 따로 구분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일을 했지만 이 하루만큼은 구별하여서 무엇을 하느냐? 여기서 길게 적어놓고 있는데 나만 쉬라고 하지 않습니다. 나도 쉬고, 그리고 내 아들도 쉬고, 내 딸도 쉬고, 내 종도 쉬고, 내 가축도 쉬게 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억하라 말씀합니다. 무엇을 기억하라 말씀하시냐면, 이전에는 안식일이 창조되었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음을 기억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출애굽시키셨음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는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구원하셨음을 기억하길, 그리고 그 사랑을 고백하길, 그리고 그것을, 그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로 나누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의 몸만 쉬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으로 간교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자기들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무언가를 가진 사람들은 안식일에 쉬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편에서는 종들에게 여전히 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입을 여전히 불렸고, 그렇게 정말 이율배반적인, 겉으로는 뭔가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뒤로는 종들을 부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에 학원 선교부에서 사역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부모님들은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데 자녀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음, 우리 아무아무개 어디 갔나요? 그러면 학원에 갔습니다. 왜 학원에 갔나요? 어, 공부가 급해서 갔습니다. 어, 그럼 예배는요? 어, 대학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는 얼마 되지 않아 다시 어머니가 찾아옵니다. 펑펑 울면서 찾아옵니다. 어머니 왜 우세요? 그러면 우리 아들이 대학에 가고 나서 교회를 가지 않습니다. 어, 제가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 예배를 버리도록 하여 놓고는 대학교 가서는 예배를 잘 드리길 원하는 참으로 말이 안 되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음, 여러분, 자녀들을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보내셔야 합니다. 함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부모를 공경하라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공경한다는 것은 실질적인 잠자리와 먹을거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연약해집니다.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는 나이가 들수록 더 강건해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보통은 나이가 들면 연약해집니다. 그러면 그 필요를 자녀들이 채우게 됩니다. 공경함으로 말이죠. 그러면 그걸 누가 보게 될까요? 옆에 있는 자녀들이 봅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이 똑같이 합니다. 그러면 그 자신이 늙었을 때, 연약해졌을 때 그 자녀들은 자신을 공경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장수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옛 법률 문서들을 살펴보면 연약해진 부모들을 살피는 이에게 그 재산을 물려주라 말합니다. 그러므로 번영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어, 번영과 장수를 누리기 위해서 연약해진 부모를 사랑하라 말하지 않습니다. 사랑할 때 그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내를, 이웃의 물건을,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라 합니다. 그러나 사랑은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생명을 살리고 빵을 나누어 줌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줍니다. 사랑은 간음하지 않습니다. 그 약속을 지켜냄으로 그 귀한 가정을 살립니다. 사랑은 남의 것을 빼앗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것을 나누며 살아갑니다. 사랑은 탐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이 십계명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는 너무나도 귀한 말씀입니다. 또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였으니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자리로 나아가기로 보내시는 자리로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십계명을 보면서, 그리고 이 신명기 말씀을 보면서, 그리고 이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는지 오늘도 깨닫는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내가 받은 사랑으로 멈추는 것 아니라 그 사랑이 마치 물잔에 물이 부어졌을 때 그것이 넘치어 흘러내리듯 우리의 사랑이 흘러내림으로 나의 주변을, 나의 이웃을 살려내는 귀한 우리 삼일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죽음 가운데 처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가, 사랑의 가장 구체적인 표현으로 가라 하셨으니, 선교하라 하셨으니 우리도 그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나눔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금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매일매일 확인되고 그 사랑을 나누는 귀한 축복의 통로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내고 기도하며 이 자리를 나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